네, 대사관으로 항의서한문을 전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한반도 전쟁 위기 고조시키는 한미연합 전쟁연습 반대한다. 한반도 평화 위협하는 한미연합 전쟁연습 중단하라.
어,
국민들의 목숨 위협하는 주한미군은 즉각 이 땅을 떠나라.
대학생 진보 연합
대학생의 발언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종로경찰서 경비병장입니다. 여러분,
한미연합훈련의 끝은 결국 전쟁일 것입니다. 미국 또한 이 한미연합훈련의 성격이 매우 공격적이고 매우 도발적인 것을 이미 인정했습니다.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 한미연합훈련이 얼마나 도발적인지 알고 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종로경찰서 경비회장입니다.
우리는, 우리 미국은 평화를 위해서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하겠다 라고 한미연합훈련 성격을 도발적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집회 장소를 이탈하여서 불법을 하고 있습니다. 신속히 집회 장소로 이동해서 집회를 이어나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자신들의 패권을 위해서
지금부터 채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사후에 채증 사법 처리됐음을 강력히 경고드리겠습니다.
자신들의 패권을 위해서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있습니다. 전쟁 타격을 하고 주적을 향한 참수 작전은 위원장이 어처구니를 분명합니다. 미국은 자신이 평화를 지킨다고 합니다. 그러나 미국이 방해하려고 하는 한미연합훈련은 이 한반도에서 전쟁을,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저, 저 보세요. 여기가 지금 전쟁터예요. 이게 정치와 이념의 전쟁터입니다. 네, 애들 그렇게 하게 놔, 저, 저 경찰들이 이제 해야 될 몫이고 우리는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가페 티비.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 전쟁을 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김병훈, 아가페 티비. 네. 여기 이제 이분은 아가페 티비입니다.
전쟁을 원한다면 그 사람은 상식이 없는 것입니다.
아가페 티비. 아가페 티비 들어가서 좋아요, 구독 신청.
가장 상식적인 전쟁을 원합니다.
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가페 티비 좋아요, 구독 신청.
민주당의 상황이 더 대한민국을 일으켰습니다.
아, 이제 다음 순서, 다음 순서는 뭐냐?
미국은 전쟁을
여기 이제 뿔난 엄마가 왔는데, 뿔난 엄마는 왜 왔냐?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뿔난 엄마가 여기에 그 당권부를,
전쟁이 일어나게 주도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집회 실험은
당권부를 이제 하시겠다.
민주당에서 전쟁을
제십육 조 사항 위반된
그래서 뿔난 엄마가 오늘 처음 왔습니다.
하면
아, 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위입니다.
전쟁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당의 공부, 뿔난 엄마가
이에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제이십 조 일 항 오 호에 의거 종로경찰서 경비경장이 경찰 소집의 위협을 받아
민족은 너무나도 현명하고 이 평화의 분위기에 함성을 듣기에 부탁드립니다.
종로에서 물러나는 것을 요청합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의 행위는 불법으로 지금
평화를 바라고 전쟁을 바라는 이런 목소리는 너무나 정당하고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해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집회 장소를 벗어나 불법으로 집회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우리 한국 국민들의 목숨을 구할 것입니다.
신속히 신고된 집회 장소로 이동해서 집회를 이어나갈 것을 강력히 경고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확실하게 되지 않을 것이면 당장 대한민국을 것입니다. 아니 빨리 내라고.
서한문 전달은
위협하는 한미연합
인편 접수는 불가합니다.
중단하라!
우편을 접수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서한문 전달은 인편 접수는 불가합니다.
전쟁 적성으로 중단하라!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신속히 집회 장소로 이동해서 집회를 이어나갈 것을 강력히 경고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찰관을 밀거나
자, 종로경찰서에서 지금 현재 한국대학생
자, 이쪽 분들 방금 말씀하신
한국대학생진보연합 단체 회원들에게 경고하겠습니다.
이제
어, 집시법 위반에 대해서 어, 경찰에서는 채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회 신고 장소는 광화문 케이티 앞 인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 경찰에서 설치한 질서유지선을 침범하고
종로경찰서 좀 조용히 해요, 조용.
대사관 측에서 거부하고 우편 접수도 가능한 서한문을 직접 전달하겠다며
이제 마지막 마지막
외교관계 비엔나 협약 등에 따라 보호되는 미국 대사관 쪽으로 어, 진출, 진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보시고 마지막 해서 일 분 사십 초도 불구하고 그리고 최소 오 분 마다
자, 여러분의 불법으로 시민 불안 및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신고 장소를 벗어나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불법은 중단하시고 신고된 대로 합법적으로 집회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신고 장소를 어, 벗어난 불법 집회를 진행할 경우 불가피하게 해산 절차와 함께 사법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음을 경고하겠습니다. 현장에서 경찰을 밀거나 폭행할 경우 바로 현행범 체포하겠습니다. 자, 채증을 철저히 해주시고 우리 경찰관들은 뒤쪽으로 이동해서 경찰을 밀거나 폭행하는 어, 대학생 진보연합단체 불법 행위자는 바로 현행범 체포하시기 바랍니다. 자, 경찰에서는 어, 여러분들께 어, 미 대사관의 기능 및 안녕을 침해하는 행위가 없도록 어, 계속해서 경고하였습니다.
경찰! 이게 뭐 하는 거야, 경찰? 어?
외교관계 비엔나 협약에 의해서 특별한 안전보호 및 기능보호가 필요한 외교기관을 향한 불법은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이
경찰에서는 합법 평화적인 집회는 적극 보호하지만 어, 지금처럼 여러분들 신고 장소를 벗어나 시민 불편과 안전을 위협하고 외교기관의 기능 및 안전을 어, 위협하는 불법까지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집시법 위반 어, 불법 행위에 대해서 지금부터 경찰에서는 해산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거듭된 경고에도 한국대학생진보연합 여러분들은 신고 장소를 벗어나 경찰 질서 유지선을 침범하고 대사관 측에서 거부하고 우편 접수도 가능한 서한문을 직접 전달하겠다며 경찰을 밀고 질서를 문란하게 하며 시민 통행 방해, 안전 위협, 외교기관의 기능 및 안정 침해 가능성 등 타인 법익이나 공공안녕 질서에 직접적이고 명백한 위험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경비과장! 에이, 이 양반! 취재 방해하지 마라, 이거야! 취재 방해하지 마라! 삼십오 대 나오지 마라. 어?
집시법 시행령 십칠 조에 따라 종로경찰서 경비과장이 경찰서장의 권한을 부여받아 집시법 제이십 조 일 항 오 호, 동법 제십육 조 사 항 이 호 삼 호 등 위반으로 모든 참가자, 주최자에게 집회 종결 선언을 요청합니다.
취재 방해를 당, 오로를, 오로, 오로 손 대지 마! 손 대지 마! 손 대지 마! 오로 손 대지 마! 어? 어디 취재를 방해? 오로, 어, 어디를 나와? 어?
아, 주최자께서는 집회, 어, 불법 집회를 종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로, 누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집회를 진행할 경우 전체 참가자를 상대로 자진해산을 요청하고 사법 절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지 마! 밀지 마!
자, 현장에 배치된 경찰관들은 어, 계속해서 어, 불법을 선동하는 어, 선동자 위주로 정밀하게 채증을 실시해
취재하는데 왜 방해야? 어, 취재 방해야! 어허!
이제 원래 오늘 한미연합사
주시기 바랍니다.
경비과장! 취재 방해하지 마라!
자, 계속된 불법이 진행될 경우 불가피하게 해산 절차를 추가로 진행하고 사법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음을 경고하겠습니다.
종로경찰서장! 종로경찰서장! 취재 방해하지 마라!
코로나 한다고 해서 오늘 못 왔습니다.
종로경찰서장! 하고 경비과장 고발한다!
자, 우리 경찰관들 대열을 정비해 주시고 어, 경찰을 밀거나 폭행하는 불법 행위자는 현장에서 바로 현행범 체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비과장을 체포하거라! 어디 취재를 방해하고 있어? 어? 방해도 몸으로 해라! 어디가 진짜 법이 뭔가 모르는 거야 이거. 그래 안 그래? 채증해야 되지 이거.
아니 씨 무슨 왜 그러는 거야? 제대로 그러면 그러면 했지.
여기 씨씨티비에 온전히 다 까서 경비과장 처벌하라고 이거. 어? 경비과장 처벌해! 뭐야? 취재 방해하지 말라고! 씨씨티비 까서 확인해보면 될 거 아니야.
어딜 빠져? 어? 어딜 빠져? 당신이 뭔데 빠지라 말해? 어? 당신이 취재 방해할 수 있어? 어? 빠지시라고! 당신 집에 가시라고! 저런 경찰 없애야 된다고! 인수위! 윤석열 인수위 그래요 안 그래요? 어? 국가 사이가 실려도 꼴찌 저 경찰이 대표 아닙니까 저기? 당장 체포해 가세요 저기. 뭐하는 거야 저기 나왔어. 어디 뭐 국제단체 신상도 대표 총재만 나오면 이 경찰이 난리 재미나게 한다 이거. 십오만 경찰을 온전히 체, 체포하라 이거. 압수수색하라 이거요.
여기 이재방, 이열 차단으로 삼재방도 옆에 빠져요. 삼재방
아, 소속이 어디에요? 어디 소속에 누구예요?
저로 가시라고요. 왜 자꾸 여기 방해하세요?
에? 어허, 어디 기자에? 어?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어허, 아, 그렇게 하찮게 보여?
절로. 아니, 일로 가세요.
어디 기자의 카메라를, 어?
일로 나오세요. 일로 나와요. 일로.
어허, 아, 아, 기자의 카메라를 그 밀어붙여?
일로 나와서 하세요.
어? 경찰이 기자 우회인가?
아니, 절로 나가세요.
어? 어허, 어디 손을 대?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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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오세요.
어디로 손을 대? 어디로 나오라 말해? 어? 경찰! 이거 당장 체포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 일로 나오시라고.
어허, 하이, 참.
일로 나오시라고.
이 양반 뭐야 도대체 이게? 경찰 여러분! 이 경찰 체포해 가라 이거요. 에? 여러분 보셨죠, 이 경찰? 경비과장! 경비과장 옆에 있는 경찰! 예, 보고하세요! 청와대까지 보고하시라고. 어디 하찮게 보이게? 예? 하찮게 보이나? 경찰! 하찮게 보여? 예? 예, 또, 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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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력한다. 예? 폭력 경찰. 예? 아이고, 상관없다 이거지. 예? 상관없어.
아니, 위험하니까 그래.
예? 위험하니까, 그러니까, 예, 이현령, 멸령 경찰. 예, 한번 이 양반부터 처벌해보자고, 여러분. 예? 경비과장이 문제야, 경비과장. 예? 경비과장과 종로서장과 이 세 분, 우리 처벌합시다, 경찰 여러분. 이게 뭐 하는 겁니까? 할 일만 하면 되는데. 예, 하찮게 보고, 내가 하찮습니까, 여러분? 아이고, 진짜 하찮네. 예? 하찮게 보여요? 아이고, 예? 정당방어 행사할 수 있습니다, 진짜. 예. <laughs> 주먹으로 뭐, 조지겠다는 건데, 아이, 눈싸움이요? 십오만이 와보세요.
여보시오, 여기가 평양입니까? 여기가 서울입니까? 그거 알고 얘기하셔?
아, 저는 기자예요. 이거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아니. 그만하세요.
거기 아니에요. 저는 기자예요, 기자.
아니, 저 가.
아우, 진짜, 이거 끌어갔어요, 여러분. 예, 끌어갑시다, 여러분. 저런 양반 때문에 겨, 경찰이 욕먹는 거예요. 예?
뭐야 이게 깡패도 아니고 폭력경찰이지. 그냥 놔둬 이걸. 예?
잘해주세요, 최종.
좀 뭐, 뭐라고 했죠? 머슴이라고 했죠? 머슴! 윤석열 당선인 머슴이라고 했죠? 정복이라고 그랬죠? 이 양반이 정복입니까? 예? 머슴입니까? 어디 기자를 폭행을 하고 있어? 내가 뭐, 뭐, 왜 폭행해 나를? 예? 왜 폭행을 해? 왜? 경비과장 데려가세요. 예? 체포해 가세요. 아니면 당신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예? 뭐요? 내가 요만한 쟤네들 치는 거 봤어?
아유, 이거 이게 누구신가?
<laughs> 아이고, 경비과장이 우습다네. 허허, 이게 누구신가? 내가 경비과장도 고소한 상태. 죄진자는 무조건 고소 고발해서 처리한다.
어,
<laughs> 야, 아직도 끝발이 좋아서 아무 상관없다 이거야. 에? 아무 상관없다 이거야.
아이고, 우리 신상돈 선생님이 오셨네.
내가 선생님이냐? 경찰! 경비과장, 내가 선생님이야?
공무집행하는데 방해하지 마시고,
아, 또 공무집행방해 또 나온다.
그 아까 그 불법 집회하는 그 대학생들이랑 함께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이 양반 조세요. 예, 예, 조사해야 돼, 이거.
어, 나 그만하시고 이제.
예, 끌어가야 돼, 이거. 당장 끌어가야 돼. 나 기자인가 모르세요? 예?
아유, 잘 모르겠어요.
모르죠? 예. 예, 다 저, 저, 증거 자료를 씁니다. 예. 검찰에 넘어가 있는 사건도 아시죠? 끝난 줄 아시죠? 웃기지 마세요.
그만하시고 이제 들어가세요.
<laughs> 끝난 줄 자기가 이긴 걸로 아는 모양이에요.
다 갔어?
김창룡 경찰청장! 이 경비과장을 말이죠.
왜 또 나를 그래?
아, 왜 나를 그러니, 이제. <laughs> 여러분, 경비과장 우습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또 나를 그래?
예? 자기가 무슨 힘으로 이러는 거예요? 자기가 무슨 힘으로?
저기 끝났으니까 일단 기본 근무를 한번.
공무집행방해를 일단 묶어본다, 이거, 이게. 일 불러서. 예? 여러분이 해결하세요. 일반 경찰 여러분이 경찰개혁 스스로 하세요. 쫓아내버리라고 이런 거예요. 여러분! 경비과장 쫓아내세요, 여러분! 이걸 동료 경찰이라고 놔둡니까, 여러분? 에, 아이고. 아, 아무 상관없다, 이거요. 에? 아무 상관없다, 이거요. 고소고발 해도 경비과장 아무 상관없다, 이거요. 자기가, 예, 나를 엮어보겠다, 이거요. 에? 별 얘기를 다 하네, 씨.
대학생 여러분도 경찰 잘못된 것은 모두 고발해버리세요. 어디 거짓말하는 데는 아주 뭐, 이 경비과장 말이죠. 영등포 경비과장 했었어요. 아주 뭐 보통이 아니야. 승진했나봐, 승진. 예? 경찰한테 눌릴 사람이 대한민국에 있어요? 뭔데, 아이고 진짜. 법치가 아니잖아요, 이게. 깡치잖아요, 깡치. 저 양반 비서 데리고 다니더라고. 맞을까봐 그러나 말이요. 정당방위 행사하면 큰일 나지. 응? 무슨 힘 있어, 저 양반이. 걸릴 것뿐이 없다니까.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걸. 응? 여러분이 깨닫고 체포해 가세요, 이 양반. 어디서 행패도 아니고 깡패예요, 이게. 정보조직 개편할 게 없어요, 윤석열. 경찰! 내려놓으세요, 이거. 방법이 없어요. 행안부 직속으로 하세요. 경찰서장을 육 급으로 내리세요. 경비과장 팔 급으로 내리라고. 투쟁! 할렐루야! 경찰한테 지는 대한민국. 윤석열 입으로만 혼자만 하는 얘기요. 공복이래. 자기 혼자만 공복이요. 자기 혼자만 머슴이냐고. 머슴도 머슴 같아야지. 행패 부리는 머슴, 주인에게 대드는 머슴, 말 안 듣는 머슴은 머슴이 아니야. 쌍놈이야. 여러분 처벌해버립시다, 공직자. 얼마든지 처벌 가능해요. 예? 못하는 건 줄 알아, 안 되는 건 줄 알아. 저런 경비과장을 상급자로 모시고 하라는 대로 해요. 하라는 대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도 직무유기 등등 해서 걸리는 거예요. 경찰이 무슨 힘이라는 경찰국이.
어디를 행패요? 예? 누가 이 양반이 시킨 거 아니야, 이거. 경비과장이. 예? 처음에 애초부터. 예? <laughs> 내가 제일 만만해. 대한민국에서 제일 만만한 건 문재인 대통령. 그 다음에 나더라고. 지금 이제 윤석열 대표가 당선인이 가시면은 또 제일 핫바리가 윤석열. 그 다음에 나예요. 이야, 경비과장 무슨 힘 있어요, 여러분. 하는 거 맨 걸리는 짓만 하는데. 뭘로 자기가 힘을 쓴다는 거예요, 이거. 에? 예? 내가 요만한 죄라도 제, 죄야 말이지. 횡단보도 가운데로 다니지. 욕설을 해. 아니면은 손찌검이 요만큼이나 나와. 이게 산 공갈이야, 공갈. 몇 년 동안 봤어도 이렇게 해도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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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이 나와요. 손찌검이 나와요. 예? 산 공갈이라니까, 이게. 누구를 뒤집어 씌운다는 거야, 이게. 보고해서, 예, 살짝살짝 보고해서 끝내버리세요. 이번에 검찰에 저기 가 있는 거, 저 경비과장이 이긴 겁니까? <laughs> 아이, 예? 이겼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이기셨나봐. 아이, 뒤에 타고 다니시네, 과장이면. 예? 여러분, 이 경비과장 처벌합시다, 여러분. 아는 사람은 알아. 이게 뭐라고 이런 걸 명령이라고 하고 돌아다니 말이에요. 대한민국에 진짜 나같이 죄 없는 사람, 예? 자랑이 아니라 그런 사람 나와보라고. 저희들하고 똑같은 줄 알아. 아, 왜 시비 거는 거야, 이게? 예? 키 큰 양반 어디 갔어? 아이고, 당신한테 맞아 죽지.